네. 지난 주일날부터 우리는 선택의 은혜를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그 설교를 하고 나서 개인적으로 결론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주일과 어제 사실은 또 특별히 또 박영선 목사님 이렇게 설교를 드리면서 다시 한번 이 부분을 너무 정리하고 나누고 싶었는데 어제 큐티 말씀이 또 이 선택과 관련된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잠깐 주일 설교를 짧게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선택을 생각하면 불공평을 떠올리기 쉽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은혜를 떠올리려고 선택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선택이 은혜라는 결과를 도출한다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는 걸 주목해야 됩니다. 은혜란 무엇입니까? 은혜란 줄 의무가 없는 하나님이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주시는 선물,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선택의 은혜란 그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선택할 의무가 없으신 분이시죠. 모든 죄인은 선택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받아들인다면, 그걸 믿는다면, 그 성경의 증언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하나님이 죄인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은 거저주시는 은혜입니다. 은혜로만 받아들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수많은 사람 중에 아브라함을 택하시죠. 은혜죠. 또한 하나님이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을 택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택하십니다. 네, 느끼셨어요? 수많은 사람 중에 아브라함을 택했다 그러면 그렇게 불공평을 안 느끼지만 야곱과 에서 중에 야곱을 택했다 그러면 괜히 약간 빈정이 상하려고 그럽니다. 선택의 조건이 무엇이죠? 이와 관련해서 선택이 이루어진 그 시점이 중요하죠. 선택은 형과 아우를 구분할 수 없을 때에 이루어집니다. 동일한 조건 속에서 선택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에서와 야곱의 어떠함을 고려하지 않은 무조건적인 선택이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선택의 기준이 사람의 됨됨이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였습니다. 주역에 따르면 사주팔자가 똑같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고대의 장남과 차남의 그 지위와 그 권력, 힘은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차남을 택함으로써 태생적으로 우월한 조건 따위는 선택의 조건에 전혀 들지 않는다라는 걸 철저하게 우리에게 강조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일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은혜로운 선택이 인간의 어떤 계획과 구상에 관계없이 거기에 저항은 있겠지만 저항에 하나님의 뜻이 굴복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선택이 거기에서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속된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장자권과 관련해서 이삭과 에서 그리고 리브가와 야곱의 잘못된 선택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택하신 그 일을 완성해 나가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 주일날 함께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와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지적 호기심과 질문, 어쩌면 감정적인 그러한 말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것은 지금 그런 게 이해도 안 되고 그리고 감정적으로 불편하더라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긴 시간 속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제게도 정말 어려운 주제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어려운 주제, 정말 우리의 생각으로 도저히 이해 안 되는 주제를 만날수록 우리는 성경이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에 도리어 주목함으로 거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 그것을 생각해 보는 게 더욱더 지혜롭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인격적인 피조물, 곧 천사와 인간과 관련된 하나님의 선택을 예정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예정론이란 하나님이 생각이 있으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생각이 있대요. 생각 없는 분이 아니에요. 그게 예정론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일이 되는 것을 보고 그 다음 잘못된 것을 또 수정하고 새로운 방법으로 이렇게 대처하는 방식으로 역사를 이끌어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은 시작과 끝을 잡고 계신다는 걸 믿는 것이죠. 그리고 시작할 때의 목적과 결과를 계획하신 분께서 기어코 그 목적과 계획을 이루시는 의지를 가지신 분이다라는 게 예정론입니다. 그렇게 성실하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에겐 이 예정론이 결정론으로 들립니다. 예정론이 결정론처럼 들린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어찌됐든 그 안에서 그런 결론이 나고야 마는 거 아니야? 라는 이런 느낌이 드는 교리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다 정해놓고 인간의 수고 다 정해놓았다면 내가 이렇게 부지런히 수고하는 그 노력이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 싶습니다. 인간의 역할이 부질없어 보입니다. 예정론에 대한 불쾌감은 인간의 역할을 부정하는 것 같은, 인간을 너무나 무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불쾌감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운명론, 그런 결정론이지 성경이 말하는 예정론이 아닙니다. 여러분, 즉 결정론과 예정론의 차이가 뭐냐면, 결정론에는 우리의 역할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역할이 없어요. 우리가 잘하든 못하든 그런 운명은 이미 결정됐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결정론을 운명론이라고 다르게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예정론은 그런 운명론과 결정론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어쩌면은 그런 결정론과 운명론, 벌써 우리가 그렇게 생각으로 내닫는 이유는 뭐냐면 철학자와 책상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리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인생에서 보여주는 예정론은 운명론과 다르죠. 분명히 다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그 이야기를 봤고요. 창세기를 한번 찬찬히 보십시오. 성경이 말하고 싶어하는 얘기는 이것입니다.
인간의 선택과 하나님의 섭리가 조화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파트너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그 과정 속에 이룬답니다. 주의하십시오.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세요. 그런데 사람을 통해 이루세요. 함께 이루세요. 하나님은 그런 의지와 능력을 가지신 분이랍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로 어렴풋하더라도 이제 로마서 11장 32절 36절까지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한번 성경을 펴보십시오. 로마서 11장 32절로 36절입니다. 이 말씀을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드라마와 같은 인생의 이야기, 그리고 선택과 관련된 이야기와 연결해서 한번 읽으실 필요가 있어요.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11장 32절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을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하나님을 반대하고 이해하지 못해서 분노하고 도망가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했대요. 오늘 이 의미가 뭔지를 주목하는 거예요. 그들이 잘못하도록 예정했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해가는 동안에 인간의 반응하는 역할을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자유롭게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인간의 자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은 자유의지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선택의 자유가 인간에게 허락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됐습니다. 운명론에서 사실상 인간의 자유는 무시되죠. 그리고 선택의 자유는 부질없는 몸부림에 지나지 않는 그런 가치 없는 것으로 운명론에서는 표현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단어들로 이러한 개념들을 묶는 것은 제가 교리를 공부하거나 성경을 공부하거나 또 인생을 살면서 크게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크게 유용하지 않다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도리어 즉 책상에서 우리가 철학자와 학자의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유익하지가 않습니다. 도리어 그곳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 그 안에서 펼쳐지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표현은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 의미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렇죠? 단순한 게 아니에요. 한 사람의 하나님이라고 한 사람을 놀라운 위치에 세우잖아요. 자기를 한 사람의 인생에 기록된 그 하나님으로 계시하는 것이잖아요. 이 의미를 놓치면 선택의 의미, 이게 안에 있는 은혜를 우리가 다 놓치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나님이에요. 그렇죠? 그 일을, 하나님의 그 선택을 여러분 안에 계속 이루어 가세요. 그 내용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선택을 포함해서 하나님의 모든 그 이야기는, 그 일하심은 사실 거기 안에는 드라마와 로맨스가 있습니다. 이제 예로 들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해가 도움이 되길 바라요. 하나님이 있잖아요. 논문을 쓰는 것이 아니라 드라마와 로맨스를 쓰는 작가입니다. 창조주세요. 1차적으로 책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는 인생의 드라마와 로맨스를 써요. 그분과 하나님과 그 사람들의 드라마, 하나님과 그 세 사람과의 로맨스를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와도 그 로맨스를 쓰고 있어요. 드라마를 쓰고 있어요. 자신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는 이유죠. 그 드라마와 로맨스를 쓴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이야기가 진행되고 그 이야기 속에 서로 상대역이 있으며 또 우리 편에서 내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한다면 조연들이 주변에 많이 있죠. 또 그 안에는 다른 뜻과 그리고 다른 관심을 가진 여러 면의 등장인물들이 거기 안에 등장해요. 리브가, 야곱, 그리고 에서, 이삭, 저마다 다른 인물들이죠. 다른 추구를 갖죠. 그래서 그 안에 놀랍게도 내용들이 풍성해지고 그들이 우여곡절을 겪고 나서 결론을 향해 나아가고 있죠. 그런 그것을 우리는 드라마라고 부릅니다. 근데 그 드라마와 논문의 차이는 뭡니까? 드라마는 정말 말장난같이 드라마틱합니다. 드라마틱해요. 드라마틱하다는 것은 그냥 순탄하게 정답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책상에 앉아서 계산해서 딱 결론이 나는 그런 게 아닙니다. 로맨스란 뭐죠? 놀랍게 그 과정 속에 말도 안 되는 아름다운 어떤 사랑과 어떤 기쁨들이 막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 로맨스가 발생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드라마나 로맨스나 그 절정을 가지려면 근본적으로 그것이 성립하려면 그 안에 긴장들이 발생하죠. 지난 주일날 봤던 것처럼 그 야곱 이 가정 안에 있는 그 긴장, 그 박진감, 막 뭔가 틀어질 것 같고 이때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지금 여기서 내가 뭔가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은, 막 지금 내 방법을 써야 될 것 같고 막 알고 있지만 아는 대로 안 되고 하는 그런 모든 게 발생하죠. 그 결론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있고 그 장애물을 넘어서는 과정이 드라마틱한 것이죠. 로미오와 줄리엣, 드라마틱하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라는 그 계획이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하나님의 선택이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택한 야곱이 있죠. 그곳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이삭이 있죠. 하나님의 뜻을 알지만 속임수를 써서라도 그걸 이루겠다는 리브가도 있죠. 육체적인 에서가 있죠. 근데 놀랍게도 그 등장 인물들마다 모두 소망이 있어요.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고, 좀 더 용감하고 멋있는 사람으로 살고 싶어하는 그 갈망이 심지어 우리 모두도 옆에 무시하고 저 사람 생각 가지고 사나 싶은 사람도 모두 그걸 가지고 자기들의 자유를 가지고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것을 향해 각자 자유롭게 최선을 다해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간절한 사람들의 소원이 그대로 이루어지면 드라마가 아니죠. 심지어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유를 가진 그 존재로 지으실 때 하나님은 방해를 받죠. 오늘 말하는 것처럼 불순종을 허락하죠. 불순종이 거기 안에 담겨 있죠. 외적 조건에서만이 아니라 내적 조건에서도 방해를 받아요. 인간이 너무 실력이 없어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도 실력이 없어요. 생각은 있으나 그것을 유지하는 의지와 지성과 그리고 그 안에서 감정의 변덕은 얼마나 심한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 안에 있어요. 조그만한 장애물에도 걸려 넘어진 게 우리의 현실이죠. 생각해 보세요. 성경은 있잖아요. 우리에게 이런 드라마를 말하고 있죠. 이런 로맨스 문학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 그런 드라마와 로맨스 문학이지 신화가 아니에요. 잘 주목하세요. 신화는 있잖아요. 신 혼자 다 하니까 쉬워요. 자기 마음대로 해. 그게 신화예요. 근데 성경은 신화가 아니라 성경 속에 녹아놓은 하나님과 인간이 긴장과 갈등 속에서 본문을 만들고 결론을 만들고 절정을 만들고 그렇게 함께 나아가는 거예요. 화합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날 선택했다는 의미는 그 어마어마한 의미예요. 내가 거기에 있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에요. 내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그렇게 해서 결국에 감격과 찬송으로 나아가게 한다라는 게 바로 이 선택의 결국이죠. 다시 로마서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불순종하는 데 가둬두신 이유는 긍휼을 베풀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택은 이루어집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방법은 우리에게는 너무나 측량할 수 없는 깊은 하나님의 지혜요, 권능이에요. 도저히 설명이 안 돼요. 어떻게 말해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하나님이 어차피 모든 것의 원인이고 과정이고 방법이고 목적이고 결과를 내시는 권력이시라면, 근데 그 과정 사이에서 왜 나를 이렇게 연약하게 지었습니까? 왜 내 삶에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왜 이런 일을 내 삶에 행하십니까? 여기 32절에 말하는 바와 같이 놀랍게도 우리의 불순종을 허락하기 위함입니다. 자유를 주기 위함입니다. 그 불순종을 허락했다는 말은 뭡니까? 아담이 불순종을 했고 예수 시대의 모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반대했죠? 그것을 하나님이 허락하기를 고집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불만으로 여기는 신앙의 현실에 모든 고단함이 존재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그걸 고집하겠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고단한 신앙 현실에서 나 자신의 잘못된 선택, 그런 모든 내 자신의 모습, 연약함을 다 보면서도 아, 하나님이 날 선택했구나. 이 선택했다는 의미가 이렇게 놀랍구나. 그리고 그분의 손에 내 인생이 쥐어져 있구나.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날 택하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의미는 8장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하죠. 로마서 8장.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끊을 수 없느니라. 이게 선택의 사랑입니다. 내 선택이 때론 어리석고 부족해 보여도 어그러져도 하나님의 이 선택을 기억하고 그분이 의지를 가지고 이루겠답니다. 그러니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오늘을 살까요? 그저 그 선택의 사랑 앞에 나도 오늘 부지런히 사십시오. 기쁘게 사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내가 실패해도 성공하는 것으로 귀결되는 그 인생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부지런히 살아야 돼요. 더 즐겁게, 더 가볍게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선택의 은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